솔로몬은 성전 봉헌 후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종이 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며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이 이곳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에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처소에서 들으시며 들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일어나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안식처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이 구원을 옷 입게 하시고 주의 성도들이 그 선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외면하지 마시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인자를 기억하옵소서.